네, 이번에 초대 손님은 이영호 경북대 사학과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예.
아유, 이번에 큰일 하셨대요.
<laughs>
<laughs>
네.
예.
그,
예, 지금 김천 수도암에서 김생 선생의 글이 발견됐다고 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 뭐 이 비석 발견의 어떤 어떤 사학계에서 어떤 의의랄까 이런 게 있습니까?
예.
예.
지금까지 김생의 그 글씨는 어, 직접 그 당대에 쓴 글씨는 남아있지 않고요.
네.
예.
어, 김생의 글씨를 후대에 집자를 해서 한자 한자 집자를 해서 세운 그 비석이 이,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네.
에,
우리가 이 김생의 천재적인 그 이 서예가 김생의 그 진적은 볼 수 없고 어,
음.
예.
집자한 글을 통해서 어, 글씨를 흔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이제 그 진적이 이
음.
예.
발견됨으로써 어, 이제는 어, 김생의 글씨는 이 비석을 중심으로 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
음.
예.
그 다음에 그 집자비는 이거는 조금 더 변형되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근데요, 네. 저는 뭐 글 하면은 제가 무식해서 그런지 한석봉 선생님 외에는 잘 몰라요.
예. <laughs>
이 김생이 얼마나 명필이시고 신라, 신라시대 명필이라면서요?
예, 예.
예.
김생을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어, <clears throat> 이 고려시대 때 이규보가 어, 우리나라의 그 아주 글씨를 잘 쓰는 그
음.
예.
네 부분, 네 분을 그 들어가지고 신품사인으로 이렇게 불렀는데,
네.
예.
신라시대는 김생이고 고려시대는 유신, 탄현, 최우 이렇게
아하.
예.
열거를 했습니다.
예.
네.
그런데 이 김생은 어, 이 부모도 모르고
어.
예.
어, 그 다음에 그 이 가계도 모르는 그런 그 상황인데 아주 그 글을 잘 썼어요.
예. 예.
음.
그래서 이 다른 그 기술은 어, 익히지 않고 오로지 글씨 쓰는 것만 그 이 노력을 했고,
음.
네.
나이가 팔십이 넘도록 어, 이 글씨를 썼는데 이 예서나 그 다음에 행서나 초서에 아주 그 능했다고 알려져 있는 그런 분입니다.
네.
음.
그럼 모든 서체에 다 능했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면?
어, 뭐 그렇죠.
예.
특히 그 행서와 초서에 능해서 어, 이 글씨를 보통은 행서면 행서, 초서면 초서를 썼는데 이 사람은 같이 섞어서 썼- 썼습니다.
예. 예. 예.
아주 독특한 그런 글씨입니다.
본인의 어떤 독자적인 서체인가요? 아니면 어디 뭐 누굴 걸 조금 모방을 했나요? 뭐 아니면
어, 이제 물론 이제 여러 사람들의 글을, 글씨를 어, 참고를 했겠지만 김생의 독특한 그 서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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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 이분이 그 글 쓴 게 팔백팔 년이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 천이백 년 전?
시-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걸 근데 어떤 뭐 전국에 어떤 비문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어떤 어떤 찾게 된 어떤 계기라든가 어떤 뭐 그런 게 있었나요?
예, 예.
어떻게?
예, 예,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있죠.
예. 예.
문화재 보존 처리를 전문으로 하는 그 회사가 있습니다. 아, 서진문화유산연구소라고.
예.
그 소장님이 이제 그 그 비석을 보존 처리하러 갔다가 그래서
어. 네.
예, 예.
다시 보니까 글자가 있는 것 같다. 잘
아,
네.
보이지는
그러니까
예.
않더라.
천이백 년이나 됐으니 그 글자가 그죠? 잘 보-
예, 예.
그러면 그게 이제 햇빛에 완전히 외부에 노출되어 있었나요, 그러면?
확인하기가 쉽지 않았겠죠.
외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그거는, 어, 김천 일대의 그 돌들은 돌이 굉장히 좀 물러요.
네.
예,
그래서 보통 그 신라의 그 비석은 뭐 우리가 잘 아는 저 뭐 <clears throat> 어, 다른 지역에 있는 그 신라 비석 보면은 천년이 넘어도 돌이 뭐 새 것처럼 깨끗합니다.
어,
예,
그런데 이건 이제 돌이 이제 약해서 글자가 이제 다 뭐 풍화돼 버렸죠.
음,
그래서 그것을, 어, 위덕대 그 박물관장 그 박홍국 교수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네.
예,
이 박홍국 교수가 또 이 새로운 금속문을 여러 개를 찾아냈습니다.
음,
예,
울진, 울진 그 성류굴 그 입구에 있는 그 명문도 찾아내고 부인사에서도 또 명문석을 찾아내고 이렇게 참 신기한 분인데요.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이야기하니까 그분이 한번 가봤던 것 같아요.
음,
어, 이천십육 년에 한번 이래 가보니까 뭐 글자 거의 보이진 않고
음, 음,
예,
그러면서 이제 돌아오는 길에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어, 같이 가보자.
음, 음,
그래서 내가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같이 갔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오후에 도착해서 여러 비석을 살피고 하다 어두워지고 그리고 후라시 가지고 이렇게 비춰보다 보니까 글자를 겨우 몇 장을 읽었어요.
음, 음,
예,
그런데 너무 컴컴해서 이제 할 수 없고 다음을 약속을 하자.
음, 음,
그런데 이 금속문이라는 것이 글자가 쭉 판독되어서 내용이 이렇게 물리가 통해야지 가치가 나는, 있는데
아,
예,
군데군데 한 자씩 있으면은 이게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별 쓸모가 없잖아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걸 방치해 놨죠.
네.
그러다가 이제 올해 봄에 그 박홍국 교수가 이제 한번 혼자 가서 탁본을 이제 처음으로 한번 시도를
음,
예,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조금 이제 더 읽혀질 수 있다.
음,
그래서 다시 또 저한테 같이 가자 연락이 왔어요.
음, 음,
그래 가서, 어, 한 이십여 자를 읽었습니다. 많이 읽은 거죠.
예, 예,
음, 음, 음,
그 다음에 탁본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박홍 교수하고 같이 이 탁본을 보면서 판독을 하고 또 그 이후에 또 가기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내용 중에 <clears throat> 아주 이제 중요한 사실이 몇 개 밝혀졌는데, 처음에 이 글자를 몇 개 판독을 해보니까 이게 김생의 글씨하고 비슷하다.
음,
예,
음,
그 이 집잡이인 봉화, 태자사, 난공대사, 백을 서운 탑비와 서체와 비슷하다.
예,
아마 김생의 글씨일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추정을 했는데
예,
음,
아니다. 웬일까? 제 글자 그 비석 제일 마지막 부분에서 김생석 하는 글자가 판독이 됐습니다.
음. 아, 일종의 사인이야.
예.
예.
<laughs> 네.
그 처음에는 판독이 안 됐던 모양이죠.
안 됐, 전혀 안 됐죠.
예.
어,
아, 그 탁본을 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아, 예, 예, 탁본에서 나왔습니다.
어, 어,
음,
그에 가면 화강암이기 때문에 이걸 봐도 잘 보이질 않아요, 글자가.
네.
예,
네, 네, 네.
크게 파 있으면 그 잠깐 획수가 잠깐 보여주면 그거 좀 판독이 힘들고.
예,
그래서 아, 이게 저 김생의 진적을 이제 처음으로 발견하는 순간입니다.
예,
음,
그 다음에 또 제 일 행에 보니까 비로자나불이라는 글자가 또
네.
예,
판독이 되었어요.
음,
그래서 거기에 바로, 어, 이 수도암 그 대적광전 안에 그 비석이 서가 있는데, 그, 저 대적광전 앞에 서 있는데 대적광전 안에 거대한 비로자나불 석상이 거기에
네,
네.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 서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
아, 어.
자, 그런데 이제 그뭐 김생의 생애를 알아, 어, 어, 살았던 그 시대를 우리가 알고, 그 다음에 그 비로자나불이라는 내용이 나오니까 그 비석, 그 불상과 연관이 되고, 그 연도가 이제 문제다.
음. 음, 음. 음.
예.
음.
그래서 어, 삼국사기 하면은 김생은 어, 칠백십일 년에 태어나가지고
예.
음.
팔십이 넘도록 어, 글씨를 썼다 이렇게
아.
예.
아, 네, 네.
되어 있거든요. 그럼 뭐, 뭐 대략 칠백팔십일 년, 칠백구십일 년까지 이렇게 볼 수
구십일 년.
예.
있는데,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어, 판독을 해보니까 어, 원화 삼 년이라고
네, 네.
예.
이 읽을 수 있는 그런 단서가 발견이 되었어요.
예.
네.
그 원화 삼 년 같으면 팔백팔 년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럼 굉장히 오래 살았다. 백 살 가까이 살았다는 얘기네.
그래서 <clears throat> 삼국사기 기록을 믿으면은
예.
어.
이제 김생이 그때까지는 살 수가 없죠.
예.
네, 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실물 자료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은 김생의 출생 연도가 조금 문제 있을 수도
예.
아,
있겠다.
예.
네, 네.
아니면 김생이 아주 오래 살았거나
네, 네.
<laughs>
아니면 조금 그 출생 연도가 조금 어, 기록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겠다.
음. 음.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팔십 이상 살았다니까 장수는 했다, 했다.
장손했는 게 틀림이 없습니다.
어, 장수는 했는 게 틀림없다.
예.
음, 네, 네.
그, 그 비문 내용은 어떤 건가요? 도선국사 비인데 비문 내용을 판독된 것만 한.
또 그게 원래, 예, 그게 원래는 이제 그 김생이 그 안에 있는 비로자나 불상 조성과 관련된 내용을 뭐 언제 비로자나 불 뭐 누구의 도움으로 어떻게 작성을 저 이 만들었다 하는 그 내용을 기록했는 비석인데, 그 돌이 저 좀 그 약하고 그다음 오랜 세월이 지나 보니까 풍화가 되어 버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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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글자가 막 다 떨어지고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절에서 이 중창불사를 하면서 아마 뭐 근래라고 생각이 되나 이십 세기 들어와서 중창불사를 하면서 그 앞에 그 대적광전 앞에 그 돌 기둥이 있으니까 이, 이 수도암을 어, 신라말의 도선국사가 창건했다는 그런 그 전설이 전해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다가 큰 글씨로 그냥 창주 도선국사 이렇게 적었어요.
음.
창건주는 도선국사 이렇게 적은 거죠.
음. 음.
정말 중요한 김생의 글씨의 그 비석에다가 그마 그 저 이 지금 최근에 와서 큰 글씨로 도선국사라고 이렇게 적어놓음으로 저, 어, 어, 적음으로 인해 가지고
음. 예.
아.
네.
정말 중요한 글씨는 다 그만 어,
음.
지워진 건가요?
지워진 그런 그 결과가 되었습니다.
음. 음.
어, 그럼 앞으로 이게 뭐 보물이나 뭐 국보나 이런 거 지정될 가능성은 있나요?
아, 있습니다.
음.
예.
어, 김생의 진적이 처음으로 발견이 됐기 때문에 빨리 그 비석을 막 저 이 보존 방안에 대해서 빨리 그 어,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네.
어, 아마 그 김생의 글씨이기 때문에 아마 소중하게 다뤄지고 어, 문화재적 가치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음.
지금은 어떻게 보존하고 있나요?
지금은 그 앞에 가면은 어, 대적광전이라는 건물이 있고요.
네.
그 앞에 탑 두 개가 있고 석등이 있고 그다음에 그 비석이 서가 있습니다.
음.
아직 뭐 전각이라든가 이런 걸로 보존하고 있지는 않네요.
음.
그죠?
아, 지금 그럴 처지가 아직 못 됐죠.
예, 예.
예.
보물이 지- 뭐 지정되든가 뭐 지정이 돼야.
예. 예.
예.
이거 발견하실 때 어땠어요?
예.
아들 하나 얻는 기쁨보다 더 크셨나?
예. <clears throat> 처음에 거기 가서 몇 번 그 탁본도 하고, 거기 탁본을 여러 번 했습니다.
어. 네.
여러 번 해서 보고, 어, 비석도 살피고, 어, 이렇게 했는데, 또 탁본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네.
화선지를 대어서 이렇게 탁본하는 방법도 있고, 어, 이 먹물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고, 그다음에 유탁이라고 하는 방법도 있고요.
음. 음.
그다음에 그 또 새로 그 활용한 방법으로서 우리 그 <clears throat> 가정에서는 그 쿠킹 오일 있죠.
네, 네, 네.
예.
어, 쿠킹 오일 그걸 대고 아주 그 부드러운 붓을 가지고 이렇게 두드렸어요.
어, 어. 네.
예, 두드려 가지고 또 하는 방법도 쓰고.
네. 어.
그래서, 어, 그냥 가지고는 안 보였는데 이거 탁본 했는 걸 가져가서 배접을 해서 이렇게 보니까 아, 글자가 보입니다.
네. 음. 아, 감동.
예.
깜짝 놀랐어요.
예.
네.
어, 김생석.
아, 네.
깜짝 놀랐습니다.
예전에 그런 방법을 생각 못 했나요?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갔을 때는.
그때 보통은 보-, 어, 이 먹물 가지고, 어, 솜방망이 뭉쳐가지고 이렇게 예, 두드리거든요.
<laughs> 예. 예.
어, 두드리는데 그거는 뭐 표면이 아주 오돌오돌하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
음, 음.
이게 뭐 이게 잘 안 돼요. 어, 안 되는데, 에, 상당히 그 고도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예.
기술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유탁이라고 해서 저 기름 묻힌 그 방망이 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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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용을 하고, 또 쿠킹 오일도 활용하고 등등 여러 가지 이 방법을 통해서, 그 다음에 또 이거 한번 하고 나면은 잠을 안 자고 잠 속에서도 꿈 속에서도 그걸 자꾸
예. 네.
보여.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이게 요, 저 글자 같다가 저 글자 같다가 이렇게 해서 갈등을 합니다.
네. 이 이름은 이제 이 보존하면서 그 발견한 사람도 기록이 남는 거죠?
예. 아, 이게 발견한 사람은
네.
네.
뭐 영원히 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 이름을 남기신데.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어.
아유, 하여튼, 뭐, 수고하셨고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네,
예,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출연해주셔서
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